아, 완전 났다 이라.
오늘은 현장 방문을 왔습니다. 울산 태화강 모래 반출 현장인데 좀 단가도 안 맞고 짐도 안 맞아서 확인차 들렀습니다. 자, 사무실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26, 25 여기 다 나왔잖아요 지금.
뭐 다 27, 26 다 오버 20.
어디 27 몇 개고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
하나, 둘, 셋.
이게 서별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.
저거를 그 일단은 차주들이 내가 물어보니까는 저 짐이 좀 솔직히 그렇거든요.
예.
깔랑깔랑하게 보니까 여기서 실으면 총중량은 저라지만은 고속도로 개근다에 올리면은
근데 또 그것도 있어요. 이 뭐 보세요. 공차 중량 있죠.
예,
15톤 나가는 게 있어요. 15톤, 14톤 이래 나가요. 예?
그럼
보강을 해놔놨니까네 더 그런 기라.
25톤 실으면 딱 맞는데 왜요?
벌써 41톤 넘잖아요.
이거 봐보세요.
41톤 나가면 도로 나가면 안 되는데. 뭐 일로 40톤 넘으면 원래 도로 못 나가잖아요.
출발.
이게 저 밑에서도 우리 반출을 하는데 가가지고 하는 게 40톤 몇 배까지는 허용하는데 41톤은 넘보지 말고 우리가 나가라 해가지고 그 저쪽에서는 지금 그렇게 지키고 있거든요. 밑에 쪽에서는.
예. 우리도 그렇게 다 했거든요.
예, 여기서도 40톤, 41톤은 절대 오버 시키면 안 돼요. 그 40톤 몇백 뭐 이런 거는 뭐 괜찮은데 41톤 넘게 이러면 상차 시키지 마시고.
그래.
그러고 차주들이 불안한 게 이 총중량만 여기서 재고 나가니까. 근데 고속도로 가면 축중으로 대뿐 이게 지나가면서 그러니까 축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자기들 불안해가 고속도로 못 올리는 기라. 그 너무 깔랑깔랑하게 그러시나 보면 축에 걸릴 뿐다니까요.
근데 우리는 여기서 적게 실어도 상관없고 많이 실어도 상관없어요.
그러면 적게 실어야지.
여보세요?
그 단가도 보이 마 안 맞는 단가에 지금 반출하고 있는데 이게 뭐.
예. 일단은 그 알아서 있까네.
예.
그 먼저 <clears throat>
아니, 단가도 지금 중간에 뭐 15,000원, 2만원 누가 빼간다.
아, 그거는 우리한테 이야기하면 안 되고.
예. 아, 요 근데 요 회사는 지금 말로 있습니까 근데?
우리는 씨름하죠.
맞는겨.
예.
우리는 운반이 없습니다.
돈하고는 상관없어요.
그러니까 예, 돈하고 상관없으니까 상차할 때
예, 돈하고 상관없어요.
어디냐고 뭐 씨발 씨발 하면서 막 다 줘야지.
그러니까 관리비를 따로 5천 원 주는데 그래서 또 뒤쳐먹네.
관리비도 5천 원 따로 주는데도 또 <laughs> 15,000. 그래갖고
여기서 양산까지 하루 몇 번이 나오는 거?
4개 5개 나오겠지.
예, 지금 앞순번들은 5개 나오는데
5개 안 나온다. 4개 나온다.
네 개요.
예, 그전 평균이 4개입니다. 앞순번들은 지금
13만원 해봐야 뭐 개단가네.
뭐 50원밖에 안 돼. 50만 초반이네. 이게 안 맞네. 13만 원.
골재는 그 40만원 정도 남게 해라고 저는 페리마트도 이야기 해놨거든요. 내가 저 밑에 그 하는데도 골재 폐기물은 40만원 남도록 해라고 해놨는데 50몇만 원이면 안 맞지 단가가.
예, 아니 그러니까네 그게 있잖아요. 사무실에서도 이제 앞으로 진짜 우리도 좀 바뀌어야 되는 게
불법 다단계 도급 아닌게 그게.
이런 거 모래하고 이런 거 할 때는 차라리 사무실로 하지 말고 우리 집으로 전화 와가지고 집에서 그냥 차들한테 일을 갖다가 이래 이래 모아가 붙여줘 보는 게 낫다. 그럼 우리는 중간에 띠먹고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받으면 받는 대로 그대로 차들한테 나눠주니까 문제가 안 생기는데 이 새끼들 업자들이 중간에 낑겨가지고 자꾸 그거 칼질을 하고 하니까 아무래도
많이 안 맞네.
13만원 양산 가는 게 13만원인데 15,000원이 도망간다.
따로 따로 행위 관리비 5,000원 준답니다.
결론 2만 원 도망가는 거지. 5천 원 줬으니까 2만 원, 씨발 2만 원 쳐먹는 거지.
또 2만 원 먹는 거지 그러면.
그럼 불법 다단계 도급 아닌겨. 서울 가가 내가 들고 있으면 만원에 눈앞에서 다 빼먹는데 법제도는 개선됐는가?